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이준석 운명은 징계안. 네, 이제 이준석 징계안에 대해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방선거 끝나고 나서 이러한 어떤 언론, 이러한 관심들이 우크라이나 방문, 네, 이준석 대표의 이제 우크라이나 방문 쪽으로 옮겨갈 것 같았지만 사실상 지금 강하게 이 징계안 문제가 거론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 이준석 대표가 처음에는 30대 당대표 해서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올 거다라는 기대들을 많이 했는데 사실 그 기대에 많이 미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고, 정치를 할 때 굉장히 많은 적을 만드는 그러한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뭐 안철수 대표하고의 적대적 어떤 관계라든지 또는 뭐 윤핵관하고의 대립할 때 아주 날카롭게 대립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 또 최근에는 뭐 강용석 복당 문제에 대해서도 아주 강하게 대립각을 세웠던 모습들. 그러다 보니까 내부 또 외부적으로 적을 많이 만들게 되는 거죠. 조금 너그러움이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준석 대표가 정치적인 싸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하는데 애민정신을 한 번도 읽어보지 못했어요. 네, 이 정치인은 결국에는 정치적 싸움뿐만 아니라 뭐 정치공학 이런 것뿐만 아니라 국민을 사랑하고 국민을 위한 그러한 정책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인데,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약하지 않았는가. 뭐 결혼을 해서 자녀를 양육해 보고 그랬으면은 아마 더 정치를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결국에는 이 정치라는 것은 국민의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거, 그게 가장 본질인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정치적 싸움에서 계속 고립되다가 대립이 아주 심화되다가 결국에는 지금 징계안, 네, 징계안 쪽으로 지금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성상납 증거인멸 교사 의혹, 이 부분이 이제 심각하게 지금 다뤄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래서 2013년에 이 대표가 대전에서 성상납을 받았는데 이 대표 측 김철근 당대표 정무실장이 제보자를 만나 증거를 없애려 했다는 것이 의혹의 핵심 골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윤리위원장도 강하게 나서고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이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목소리가 커집니다. 그래서 많은 또 외부 우파 세력에서도 공격이 심하고 이러한 정황인데, 결국에는 이 정치라는 것은 매정한 거거든요. 이 권력 다툼이라는 것은 뭐 부모도 제거하고 자식도 제거하고 형제도 제거하는 게 이 권력의 속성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이준석 이 대표의 운명이 굉장히 어렵게 될 거다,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뭐 제명이라든지 뭐 이 지금 이 의결에서 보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심하게는 제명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탈당 권유, 네, 탈당 권유도 될 수가 있고, 당원권 정지, 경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이렇게 단순하게 경고 문제를 가지고 거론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심하게 나갈 경우에는 이 국힘당에 큰 분열이 있지 않겠는가. 그런데 뭐 이제 대선 끝나고 지방선거 끝나고 했으니까 권력 다툼에 큰 그러한 파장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때다, 이렇게 바라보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이 정치적 지각 변동이 크게 일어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상황 속에서 결국에는 윤 대통령이라든지 윤핵관들 이들의 계획, 이러한 계획들도 구체적으로 드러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김한길의 역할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 지금 국힘당 내부적으로도 정치적 큰 지각 변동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으로 예측이 됩니다.